와, 내가 살아있다는 자체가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내 이 눈길이를 이렇게 걸을 수 있다는 거. 와, 살아있는 것 자체 감사, 눈길이를 걸어올 수 있다는 거 감사. 그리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 감사했어요. 이런저런 것을 생각할 수 있잖아요.
예.
이 생각이 정지된 사람도 있고 뒤틀린 사람도 있는데 생각할 수 있다는 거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면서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그리고 또 기도할 수 있다는 걸 너무 감사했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올 수 있다는 거. 이 추운 겨울에 여기에 여러분들이 미쳤으니까 같이 안 미쳤으면 오겠어요? <laughs> 그리고 우리가 지금 여기에 좀 왔다는 거. 우리 구본 형제 본인이 미쳤다고 생각해요? 안 미쳤다고 생각해요? <laughs> 우리 지금 성경은 뭐 본인이 미쳤고 우리가 봐도 <laughs>
아, 미쳤어요. 2%가 부족해요.
자, 우리 윤성근 형제는 본인은 어떻게 생각해요? 미쳤어요? 안 미쳤어요?
내가 보기엔 가스라이팅 당한 것 같아.
<laughs> 우리가 전부 미쳤다고 생각하는데 미친 것 같은데도 이렇게 우리가 이 얼음이 얼어 바다 봐봐, 바다, 이거 저수지 이렇게 얼어있는 이런 이 엄동산 안에 이렇게 먼 거리를 걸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는 거. 여러분 전부 지금 걸어온 거잖아.
예, 예.
와, 여러분 박수 치겠어요. 여러분 지금 굉장히 건강한 거야. 병원에 가봐요, 여러분. 허리 다치거나 다리 다치면 못 움직이잖아. 예? 석 달만 못 움직이고 있으면 근육이 다 빠져요. 그리고 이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잖아. 그럼 그 허리 이런 데 욕창이 생겨. 석 달만 딱 붙어 있으면. 근데 우리는 지금 걸어 다닐 수 있고 미끌미끌한데도 이렇게 미끄러지지도 않고 이렇게 올 수 있었잖아. 우리 여기 저 뭐냐 민호 형제는 안 넘어졌는가요?
차 타고 왔습니다.
아니요, 차 타고 왔어요.
아하. 차가 대신 걸어줬구나. 네. 어쨌든 난 이렇게 세 번이나 미끄러질라 했어. 여기서. 바우가 나한테 지금 장난하지 거짓말을 나한테 그러는데 진짜로 미끄러질라 했어.
나 안 봤는데요.
<laughs> 그 옆에서 나한테 지금 뭐라 해놓고 또 그런 거야. 네. 어쨌든 이렇게 오게 된 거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외울 말씀 이사야 11장 1절 말씀 외우겠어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고 해봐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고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결실할 것이요. 여기 이새의 뿌리는 이새의 밑둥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무 있잖아, 나무.
예.
나무 위에를 잘라내 가지고 위에는 이제 버리고 밑에 이렇게 이제 밑둥아리 남아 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뿌리.
예.
이 밑둥아리, 잘려진 그 밑둥아리는 이렇게 보면은 잘라놓으면 다 썩어요.
예.
거기에서는 새싹이 날 가망성이 없어.
예.
그런데 거기에서 새싹이 나더라 이거예요. 그 새싹이 뭐냐? 호테르라는 단어하고 그리고 거기서 나온 가지가 네체르예요. 호테르와 네체르는 메시아에 대한 숙어, 전문 용어예요. 그런데 구약에서 이 말씀을 숨겨놓은 거야. 메시아라는 이 말씀을 싹이라는 이 단어로 숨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신약에서 이 마태복음 2장 23절에서 나자레네 해가지고 나사렛 사람이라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예수는 메시아인데 나사렛 사람으로 살 것을 얘기를 해놓은 거예요.
아멘.
예. 그 말씀 그대로 예수님이 어떻게 지금 여기서 하품하세요? <laughs>
보시기도 잘 보지 않고.
아니 지금 여기서 어떻게 하품하지? 강아지처럼?
그걸 어떻게 보셨지 또?
아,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보여. 하품하고 있잖아. 아우, 그래서
안 벌렸는데 어떻게 하셨어요?
성경을 읽으면 구약에는 이 나사렛 사람이라는 단어가 안 나와요. 그런데 이사야 11장 1절에 네체르라는 단어 속에 나사렛 사람이 숨겨져 있는 거야. 메시아가 이렇게 드러나지 않고 싹 가지로 숨겨져 있는 거예요.
아멘.
네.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메시아로 사역을 하기 전에 나사렛에서, 나사렛 갈릴리 옆에 산동네예요.
예.
완전 촌동네야. 거기에 이렇게 촌사람으로 숨겨져 있는 거야. 주목도 받지 못하고, 예? 그거 어떤 대단한 인물로 부각도 안 돼요. 그런 상태로 이렇게 거기 목수일하면서 숨겨진 채로 살아. 그러다가 기름 부음을 받고 메시아 사역을 하게 되니까 사람들이 그러잖아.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무슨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겠는가? 나사렛에서 무슨 선이 날 수 있겠는가? 이러면서 예수의 이 메시아됨을 인정하지 못하죠. 예. 그래서 예수님이 메시아로 사역을 할 때에 굉장히 많은 저항과 부닥침이 있었어요. 예. 이 쉽게 말하면 이 미국 하버드대를 나오고 박사학위를 받고 그리고 이 유명한 어떤 이 기업체나 아니면은 어디 대학교에서 뭐 대학 교수를 했다든지 서울대에서 이러면서 그 이름이 나고 그래가지고 뭔 일을 장관에 도전하거나 국회의원에 도전하고 그러면 아 그럴만하지 이렇게 생각하잖아.
예.
그런데 아무런 넷들이가 없어. 아무 넷들이가 없는 사람이 이렇게 뭐다 하면은 사람들이 먹어주지 않잖아요.
예.
안 먹어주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예수님은 명함도 내놓을 것도 없고 넷대로가 없는 거야. 아무런. <laughs> 아무런 내세울 만한 거 없는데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래.
아멘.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제사장들, 서기관들, 권력층, 유대의 지도층이 볼 때에 얘가 지금 귀신 들렸다고 얘기하는 거야. 예수가 귀신 들린 거야. 이렇게 예수를 평가절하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성령의 권능에 의해서 메시아 사역을 수행을 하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11장 1절 말씀, 숨겨진 이 말씀은 나사렛 사람이라는 이 숨겨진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길 바래요. 이사야 111이에요. 외우기 쉽죠? 111. 11장 1절이니까 111이야.
111.
111.
예.
이세의 줄기, 밑둥 줄기, 이새의 줄기에서 새싹이 나고 그 뿌리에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이사야 11장 1절 말씀 알겠죠?
네.
네.
이 뿌리는
차범근 넘버하고 똑같네. 등 넘버하고.
누구?
차범근.
어허. 여러분 감사해요. 예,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박수.
예.
아, 예, 예,
예.
네, 그래도 잘 오셨네.
예.
예.
꼴찌가 승리자라니까.
아니 우리 저 김혜리 권사님 안 넘어졌어요? 안 미끄러지고?
모시고 왔어요. 서로가 모시고 왔어요.
오, 아니 미끄러질까봐 걱정했어요.
서로가 모시고 나와.
자, 이렇게 이 예수님께서 숨겨진 분으로 이제 자라고 그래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메시아로 사역을 하는데 역시 세상은 예수를 인정하지 않고 예수를 잡아서 두들겨 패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죠.
예.
그렇게 이 죽임을 당하면서 예수님이 무슨 문제를 해결할까요?
예.
사망의 문제.
오, 우리 영구 이 임영구 형제는 말도 맹구처럼 해요. <laughs> 아유, 진짜 똑똑하더라니까. 예. 또 뭘 파괴해요? 죄의 세력과 사망의 세력을 십자가에 파괴하죠.
예.
야, 박수. 와. 그러면서 무슨 권세를 제압하죠?
사망 권세, 마귀 권세.
마귀의 권세를 제압합니다. 그래서 죄와 사망의 세력을 파괴하고 우리를 지배했던 이 세력을 파괴해.
예.
그러니까 그것들이 우리에게 힘을 못 쓰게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리고 이걸 가지고 우리에서 군림했던 마귀의 세력을 예수님께서 제압을 하죠.
예. 예.
예수님이 진정한 왕으로 군림을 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 믿고 예수님 안에 있게 되면 마귀가 전혀 우리를 터치 못해.
아멘.
그리고 죄와 사망의 세력도 우리를 잡지 못해.
아멘.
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의 은혜와 그 능력을 소유하고 그 은혜를 우리들이 맛보며 살아가는 이 땅에 있지만 하늘에 속한 신비로운 그런 신과 같이 된, 신은 아닌데 신의 아들과 같이 된 그런 존귀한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laughs> 바울이 안 그래 봐봐. 시작.
안 쳐다보네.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무도 생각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잘려진 나무 밑둥, 그 뿌리 썩어버려야 되는 그곳에서 소망도 기대도 없는, 기대도 할 수 없는 그곳에서 싹이 나고, 이 싹이 나서 깃발이 되고 만민의 깃발로 서고, 그리고 이 싹이 우리를 죄의 저주, 죽음의 저주, 죽음의 세력, 마귀의 지배 권세에서 우리를 꺼내는 구원의 팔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팔이 된 예수를 우리가 알고 믿고 그 주님의 능력 권세 아래 들어가 하나님의 생명의 통치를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왕의 보호를 받는 이 땅에 있지만 하늘에 속한 자들이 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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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여기는 우리가 누구냐, 내가 누구냐, 죄의 통치받지도 않고 죽음의 통치도 벗어나고 마귀의 권세도 벗어나 하나님의 생명과 은혜와 의에 통치받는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
아멘. 아멘.
내가 누구냐?
아멘.
내가 하늘에 속한 하나님 백성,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는 이러한 놀라운 신분의 정체성을 갖고 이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살아감으로 이런 중독 저런 중독, 이런 방탕 저런 허망함, 이런 좌절, 이런 절망, 이런저런 어둠을 벗어버리고 우리 모두 생명의 능력 안에서 그 생명의 능력을 힘입고 그 능력을 발휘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그러므로 저절로 우리가 예수 믿고 그렇게 살아가고 저절로 중독을 벗어나는 그러한 치유가 우리 모두에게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그리고 2% 부족한 것도 오히려 복이 되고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도구로 쓰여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